디모데전서 6장 11절, 제가 16절까지 봉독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거로 증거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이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께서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의 결론 부분에 해당합니다. 많은 말씀을 권면, 교육하고 이제 그 끝 부분에 이 말씀으로 사도 바울을 격려하고 교훈하고 또 위로하고 축복하고 어떤 면에 있어서는 정신 차려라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의 제목은 12절에 나와 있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 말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똑같이 권면하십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우리의 삶은 믿음의 싸움, 전투, 현실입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느냐? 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라 하느냐? 영생을 취하라. 여기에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신 이 사도 바울의 권면의 의미가 있습니다. 영생이라 하면 생명의 영원한 지속됨을 말합니다. 영생. 그러니까 생명은 또 뭐냐? 예, 하나님과 단절되면 죽음입니다. 하나님과 연결 하나 되면 생명입니다. 그러면 영생은 그 생명의 역사가 끊이지 않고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생을 취하라? 네, 두 가지 의미에서 우리가 영생을 구분합니다. 기본 구원의 영생, 건설 구원의 영생. 이 말은 다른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로 믿을 때 하나님께서 선언하시고 선포하시고 법적인 관계에서 우리에게 너는 살았다. 그게 중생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어 영접할 때 우리의 죄는 사함받습니다. 우리의 의는 내가 이룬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내가 덧입게 됩니다. 마치 아담 하와의 범죄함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법적인 관계 속에 아담 하와의 죄가 나의 죄가 되는, 아담 하와의 원죄가 하나님 앞에서 법적으로 너도 죄인이야. 왜 그렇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온 인류를 대표하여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을 때 그 결과는 단순히 아담 하와에게만 임한 것이 아니라 아담 하와를 대표로 세웠기 때문에 그 아담 하와의 혈육의 자녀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 아무도 예외가 없는 우리 전부는 다 원죄를 가진 자로 태어납니다. 거꾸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것도 같은 면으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완성하신 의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을 때 우리의 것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법적으로 선언적으로 언약 관계 속에서 선포하여 주십니다. 너희는 죄사함 받은 자다.
너희는 의로운 자다. 너희는 하나님과 화친한 자들이다. 너희의 소망은 땅에 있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대속의 얼을 덧입혀 주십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아, 이미 예수 믿으면 영생이 우리 것 된 거 아니었습니까? 예, 우리 것 됐습니다. 근데 또 뭘 영생을 더 취하란 말입니까? 이미 우리 것 됐는데 됐으면 그걸로 영원히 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여기서 영생을 취하라 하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기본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중생으로 법적이고 언약 관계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이라면 여기서 영생을 취하라 할 때에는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심지어 우리 영의 실력인 측면에 있어서는 우리가 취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소유해야 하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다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영생을 취해야 하는, 그건 어떤 면을 말할까? 더 나아가서 영생을 취하는 그 삶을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 했으니 오늘 이제 목요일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 하나님, 나는 멋지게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내게 주시려고 예비해 놓으신 그 영생을 다 남김없이 취하겠습니다. 그럴 때 아침에 저도 여러분들 마음에 꼭 이 말씀을 새기길 바랍니다. 영생은 생명의 지속된 계속을 영생이라 합니다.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연결된 생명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계속되어짐을 영생이라 합니다. 당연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말을 가지고 오늘 읽은 디모데전서 6장 12절을 해석을 하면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은 일생 동안 일상을 사는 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된 전투 승리의 삶을 살 수도 있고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질 수도, 우리의 몸과 마음은 아직 완성된 영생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이 영생을 취할 수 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 선한 싸움은 반대로 무슨 싸움이 있겠습니까? 악한 싸움이 있겠습니다. 선한 싸움과 악한 싸움의 차이는 뭐겠습니까? 무엇을 위한 싸움이냐, 이 차이입니다. 선한 싸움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여 싸우는 싸움입니다. 악한 싸움은 하나님 중심이 아닌 그 어떤 것을 목표와 중심에 두더라도 그거는 나는 나라를 위해 싸웁니다. 나는 회사를 위해 전심전력합니다. 나는 우리 집안을 위해서, 나는 자연을 위해서, 나는 도덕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 싸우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 한 분의 영광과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 중심의 그 싸움이 아닌 싸움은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는 악한 싸움이라. 나라를 위한 것도 그것도 악하다 합니까? 세상 사람들 기준에서는 의인이라 합니다. 의인. 의사랍니다. 의사. 그래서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왜? 나라를 위해 자기 생명을 기꺼이 내어놓은 사람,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라면 내 전부를 다 바쳐도 아깝지 않다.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또 놀라운 국가와 민족의 기준으로 볼 때는 정말 최고의 싸움을 싸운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그리하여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삶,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우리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환영하는 그 결과, 그걸 맺지 않는 싸움은 악한 싸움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은 먼저 중심이 하나님 때문에, 딱 요겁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 다음에 싸운다. 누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또 우리 하나님께 마땅히 영광 돌려야 할 그 일을 반대하는 세력과 싸우는 겁니다.
악한 자 곧 사탄과 더불어 싸움이요, 죄와 더불어 싸움이요, 또 사망의 권세와 더불어 싸움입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을 무슨 싸움이라 했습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 결과는 영생을 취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하나 요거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 했으니 선한 싸움, 하나님을 딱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시고 하나님 때문에 싸우는 싸움이라. 결과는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연결됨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마치 전기불이 스위치를 탁 꺼서 꺼버리는 게 아니라 항상 전기가 연결되고 스위치가 연결되어 있어서 불을 밝히듯이 하나님과 연결됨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삶이 끊어지지 아니할 때 그걸 뭐라 합니까? 영생이라 합니다. 어디에서 완성되겠습니까? 우리의 죽음과 부활과 심판과 그 이후에 우리 주님 완성하실 새하늘 새 땅에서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끊어질래야 끊어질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지 아니하면 이 악한 마귀에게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집니다. 하나님과 단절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 그래서 이제 믿음으로 싸워야 된다. 예, 믿음은 먼저는 우리 마음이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되는 그 마음은 먼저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을 바로 아는 싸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은 그래서 시작이 뭐에서 시작하느냐? 성경 말씀을 자기의 지식으로 가지느냐 못 가지느냐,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싸움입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사회 기준으로, 도덕 기준으로, 세상 법을 기준으로 착하다, 정직하다, 진실하다, 깨끗하다, 불법이 없다. 그래도 그 사람의 지식과 애씀과 또 모든 판단의 근거와 기준이 성경 말씀이 아니면 그 사람의 싸움은 우리는 믿음의 싸움이라는 이 타이틀을 붙이지 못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은 먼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몸이 하나님 말씀인 진리를 자기의 것으로 인정하고 알아들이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두 번째, 그렇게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바로 알고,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고 오늘 오전 10시 반에 또 성경을 같이 공부하고, 그걸 통해서 왜 이런 시간들을 가집니까? 이게 벌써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전투의 기본 룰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하는 믿음의 선한 싸움에 이걸 통해서 이겨 영생을 취해야 하는데 가장 필요한, 옛날 같으면 칼이나 창을 들고 방패를 들고 전투했습니다. 이게 방패고 이게 칼이고 이게 창이고, 지금 같으면 총과 또 무기를 갖고 싸우겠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가지고 붙든, 이게 벌써 우리가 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 총과 같은 것이라, 총알과 같은 것이라, 이게 우리를 지켜주는 방패와 같은 것이라, 이게 탱크와 같은 것이라, 또 전투기와 같은 것이라. 예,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 몸과 우리 마음의 확실한 신앙, 옳습니다. 맞습니다. 거기서부터 우리의 믿음의 싸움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럴 때 악한 자와 마귀는 어떻게 이 싸움에서 우리와 대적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보다 다른 것을 들려주고 다른 것을 보여주고 다른 것을 알게 하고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게 하고 다른 세상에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문화 저런 문화 그거 가지고 유혹하고 어떨 때는 협박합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는, 제가 할 수 있으면 저 자신도 그렇게 하고 우리가 다 같이 예배하면서 한 절을 외우자. 한 요절 단어 하나를 붙들자. 오늘은 디모데전서 6장 12절 믿음의 선한 싸움, 우리가 계속 살펴본 대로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은 누가복음 19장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 한 절 한 말씀 붙들면 사실 그게 온 천하와 더불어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권세가 그 말씀 속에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그 말씀을 내가 옳다 인정하고 마음에 영접해 드렸으면 이제 믿음의 선한 싸움의 한 단계가 더 남았습니다. 순종하면 됩니다. 행동하면 됩니다. 실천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과거 백영희 목사님 통해서 주신 교훈을 제가 다시 한번 새깁니다. 여기까지 다 왔으니까 이제 본문에 대한 명확한 뜻과 적용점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도 수준이 점점점 올라가야 됩니다. 우리 믿음의 선한 싸움에 아주 기초 단계, 아주 초보 단계는 문자 그대로 거짓말하지 마라. 그러면 흰 거는 흰색입니다. 검은 거는 검은색입니다. 간음하지 마라. 그럼 결혼하지 않은 처녀나 총각이 또 결혼한 남편이나 아내가 다른 남자 다른 여자 쫓아가지 마라. 문자 그대로 글자 그대로 알고 행하는 싸움. 가장 초보 단계 싸움입니다. 가장 기초 단계 싸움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중급 단계의 싸움으로 우리가 나아가면 겉으로 볼 때는 말씀 순종 또 내 아는 지식대로 행해야 되는 일들도 이제는 마음속에 벌써 신앙 양심이 이끌음을 받아야 되고, 가장 고급의 싸움을 싸우는 것은 문자 그대로의 말씀을 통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화 감동을 좇아 내가 이거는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이고 이거는 내 권리고 이거는 내 책임이라고 여겨지는 것이라 할지라도 어떨 때는 이제 아주 고차원의 제일 영적인 수준의 싸움은 이건 내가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일이고 이건 내가 마땅히 누릴 수 있는 일이고 이거는 아무런 사회법이나 성경법이나 거기에 접촉되는 게 없이 응당 그렇게 말할 수 있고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일이라도 최종의 어떤 고차원적인 싸움에 있어서는 내가 이 일을 통해 어떻게 해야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초기 싸움에서는 가나안으로 하나님이 가라 할 때 그냥 가라니까 가는 겁니다. 중급 싸움은 가나안 땅에 왔을 때 흉년이 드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서 자기 아내를 아내라 하지 못했다가 거기서 불의의 재물을 얻는, 그러다가 나중에 돌아와서 롯과 더불어 나뉘어질 때, 그럴 때 이제 아브라함이 뭘 선택합니까? 이제 나는 재물 선택하지 않는다. 이제 나는 좋은 땅 선택하지 않는다. 롯에게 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할까 봐 롯에게 양보하고 자기는 좋지 않은 땅을 취하는 선택의 싸움입니다. 마지막은 아브라함이 소돔 사람을 공격했던 다섯 나라를, 네 나라를 정복해서 이겼을 때에도 당연히 자기가 전쟁에 승리했으니까 그 전쟁에서 이긴 그 소유물은 자기가 취하는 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내 부의 근원이요, 하나님이 부하게 하셨는데 사람들이 오해해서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부자 됐다 할까 봐 하나님 위해서 기꺼이 내어놓는 싸움. 마지막 최고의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고차원의 제일 높은 수준의 믿음의 선한 싸움은 어디에서 드러났습니까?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제물로 바치라 할 때, 그럴 때도 아브라함은 이제 그 초급의 싸움, 중급의 싸움, 고급의 싸움, 이제는 자기의 계획, 자기의 판단, 자기의 논리, 자기의 이성 다 갈아엎어 버리는 겁니다. 뭐 앞에서는 성령 하나님이 하라 하시는 그는 논리로 이해도 안 되고 설명도 안 되고 이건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안에서 치열하게 싸울 때 뭐가 이기는 겁니까? 성령 하나님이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고 하나님의 뜻이 있지 네 생각, 네 판단, 네 계획 안 맞아도 아무 상관없어. 이건 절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고 설명도 되지 않고 그 어떤 것으로도 인간 기준으로 볼 때는 불합리한 것이라 할지라도 아브라함 믿음의 선한 싸움의 성공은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겁니까? 네 하고 성령 하나님이 감동하실 때 그 순종하는 최후의 순종, 그렇게 싸움의 단계가 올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여전히 아주 기초적인 우상숭배하지 마라. 거기에 매가지고 제사를 지내야 되느냐 안 지내야 되느냐 그거 가지고 평생 거기에 얽매 있는 거, 그것은 이제 조금 수준이 올라가서 우상은 눈에 보이는 우상 넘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고 더 사랑하는 게 있습니까? 이제 중급의 싸움. 더 나아가서 마지막 아주 고차원적인 전투의 싸움에 있어서 우상은 마지막은 자기가 우상될 수 있음을 볼 줄 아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싸움의 수준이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성령 하나님께 다 내가 붙들 수 있는 싸움, 그 싸움을 승리하면 이제 결론입니다. 우리가 뭘 취하는 겁니까? 영생을 취하는 겁니다. 뭐가 된다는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된 그 연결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계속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오늘 2025년 11월 27일 살아가는데 우리가 영생을 얻고 살아가는 중에 있는 겁니다. 얼마나 놀랍고 신비하고 대단합니까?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딱 하나, 예 하나님, 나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내게 약속하신 영생을 취하는 선한 믿음의 용사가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고 또 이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겠습니다.